안녕하세요. 재해예방 전자결과보고서 세이프티31에서 현장 소장님의 서명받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태블릿 액정에서 서명을 받을 수도 있고 휴대폰 액정에서도 서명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먼저 화면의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태블릿에서는 태블릿 전용 터치펜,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1,000원짜리 터치펜의 뒷부분 그리고 손가락 세 가지 방법으로 서명할 수 있습니다. 휴대폰에서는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1,000원짜리 터치펜의 뒷부분 그리고 손가락 두 가지 방법으로 서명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화면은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1,000원짜리 터치펜의 뒷부분을 서명하는 모습입니다.